그렇게나 힘들었는데, 그래서 헤어졌는데 자꾸만 그 사람 생각이 나네요. 그 사람도 후회를 하고 있을까? 안녕하세요. 연애N타로 제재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별 후 상대방도 후회를 하고 있을까? 나를 그리워는 할까? 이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요. 타로는 여자들만 볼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남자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이별 후 후회하는 남자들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남자분들은 본인의 권태기나 결혼에 대한 부담, 여자분들의 과도한 관심이나 집착, 그러다 다른 이성에 대한 유혹으로 잠시 한눈을 팔기도 하고 또 그게 환승으로 이별이 된 사연들도 많아요. 남자분들도 마치 짠 듯이 똑같긴 한데 시간 지나고 보니 전 여친이 너무 그립다, 미안하다라고 연락이라도 하고 싶다, 새 남친이 이렇게 빨리 생길지는 몰랐다, 다시 만날 방법은 없나요? 라고 연락이 오세요. 시기 또한 카드를 뽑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한 달 반에서 두 달 반? 그 정도고, 이쯤 되면 이제 그냥 헤어진 지 이 개월쯤 되셨어요? 하면 헉 하실 정도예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좋지 않은 기억은 지워버리고 지난 날을 아름답게 미화하게 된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무드셀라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남자들도 다르지 않아요. 다투던 상대방과 도망치듯 멀어졌지만 이제 다툴 대상도 없고 원망할 상대도 없어요. 혼자 이 생각 저 생각 하다 보면 나 또한 잘못이 많았구나 라고 자책하면서 싸우고 지쳤던 그 기억마저 좋은 추억으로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이때 바로 후회의 스위치가 찰칵, 궁금증이 확 끓어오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카톡이든 에스엔에스든 막 염탐을 하게 되잖아요. 이제 이때부터가 후폭풍의 폭주 기관차를 타는 거예요. 우리는 남자들은 후회는커녕 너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약오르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립기도 하고 반면에 복수하고 싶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남자는 물론 헤어지고 얼마 동안은 자유로움, 해방감을 느끼는 것, 여기까지는 맞고요. 이때는 다른 여자를 만날 열정 또한 별로 없어요. 헤어져 있는 시간 동안 혹시 이 남자가 다른 이성 생기면 어떡하나 이것도 진짜 많이 걱정하시거든요. 그런데 새 이성을 만났을 경우, 그리고 환승 이별로 헤어졌을 때가 후회도 빠르고 후회도 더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내 맘에 들고 그 상대방한테도 내가 마음에 들고 그런 게 진짜 쉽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급 소개팅하고 전남친 생각이 더 난다 하는 경우 있으시죠? 남자들도 이거 똑같아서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간이 가면 자연스럽게 나에 대한 생각이 깊어지고 실제로 그래서 연락이 오는 경우는 진짜 많아요. 모든 요건, 조건, 외모, 성격 등등 모든 게 보통인 여자와 남자가 있다면 여자가 남자 만나기가 훨씬 쉽겠죠. 남자들이 좋아하는 우리같이 이쁜 여자들, 현실적으로 엄청 노력하고 공들여야지만 선택받을 수가 있잖아요. 우리는 선택하는 위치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본인이 이 남자에게 최선을 다했다, 정말 잘했다라고 한다면 구십구 퍼센트 전남친은 후회해요. 전남친 후회하는 방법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죠. 물고기도 낚으려면 인내가 필요한 것처럼 전남친도 낚으려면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연애도 자기 할 일 똑바로 잘하면서 해야 오래가고, 재회도 내 할 일 잘하고 있을 때 저절로 와요. 우리의 가치는 흐르는 시간만큼 차곡차곡 쌓인답니다. 확인 사살 겸 헤어진 전남친 후회하고 있는지 오늘의 팁카드로 한번 볼까요? 헤어진 전남친 후회는 할까? 행맨 카드, 매달려 있는 남자. 고행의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거꾸로 매달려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건, 이 카드는 어 약간 득도의 길처럼 계속 생각의 순환을 하고 있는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은 후회를 한다고 보여지고, 그리고 추억도 당연히 회상할 거고, 또 이 카드는 깨우침이 있는 카드예요. 분명히 남자분은 후회할 거라고 보여져요. 다음 주제는 더 유익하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준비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